살아남기 위해 배고픔이 싫어 그녀가 선택했던 운동, 육상.
그때 운동선수한테는요, 먹을 거를 줬어요. <laughs> 점심도 제공되고 옷도 제공해주고. 그래서 800m 중장거리 선수로 뭐 거의 중고등학교, 대학 때까지 체육과를 졸업을 했죠.
달려라 하니 막.
저 그 노래 되게 좋아요. 달려라, 달려라, 달려라 하니 이 노래 좋아했고, 캔디라는 노래 있었어요. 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안 울어. 이 노래 되게 좋아해서 어릴 때부터. 네.
발랄한 노래 뒤로 악발의 근성을 키우며 스스로에게 누구보다 독해졌던 김혜연 씨.
어린 시절은 무조건 정말 내가 이렇게 여기서 조금만 나태해지면 나는 아무것도 될 수 없구나. 왜냐면 뭐 제가 하고 싶은 거를 뭐 이렇게 뭐 할 수 있는 상황도 안 되고, 그리고 누가 도와주는 상황도 안 되고 하기 때문에 제 스스로 어릴 때부터 아르바이트도 했었고, 그러니까 아르바이트 뭐 했어요? 라고 하면 정말 전 다 했어요 할 정도로 정말 많은 걸 했어요. 심지어 뭐 구두 닦기도 했었고요. 신문도 팔고 우유도 넣어봤고요. 뭐 아이스크림 또 뭐 식당에서 배달도 했었고, 뭐 정말 많은 아르바이트를 했어요. 아기 때부터. 아직까지 기억하는 게, 나 어떡해.
어떤 말로도 표현할 수 없어.
늘 혼자라고 생각했던 그 시절.
담임 선생님께서는 저희 가정 형편이 어려운 걸 아셨어요. 그래서 100점을 맞으면 2학년 담임 선생님께서는 자장면 값을 주셨어요. 정말 애들 몰래 와서, 왜냐면 그 돈을 내야지 먹기 때문에 몰래 와서 챙겨주시고, 그런 뒤에 담임 선생님, 뭐 선생님의 사랑을 제가 되게 많이 받았어요.
힘든 나나
홀로 살아가야 했기에 누구보다 강해져야 했던 그녀. 꽁꽁 얼어붙은 마음의 문을 따뜻한 말로 녹여주고 힘이 되어주었던 선생님.
기가 <laughs> 슬픈 게 아닌데 생각이 나서 그래.